이게 날짜가 확정이 되면은 지금 이제 어, 얼마 안 있으면 이제 또 곧 확정이 되겠지.
네.
되는데 이제 접수하는 그 방법이 접수 방법이 접수 방법 방법이
이거는 무슨 교육 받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 그게 이거 바로 공문 내용이에요. 내용인데 어,
뭐 시험 보, 시험 같은 거 보고 그래?
교육 과정 왜냐 이 교육이 일 회 교육이 맨 첫 일 회 교육이 여기 봐봐요.
네.
삼월 어, 십팔 일 날 있을 예정이었었어요.
네.
있을 예정. 이미 지나갔지만은 삼월 십팔 일이 일 회야, 일 회.
네.
근데 일 회 교육도 하기 전에 코로나 때문에 딱 스톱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무슨 교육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 어쨌든 이론 교육하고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이론 교육 플러스 실습 교육이 있어요.
아,
실습 교육. 즉 말해서 이론 교육은 말 그대로 뭐 버스 회사 그 가면은 뭐 어떤 그 뭐 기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뭐 자세 뭐 이런 내용이 이제 포함되어 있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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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수는 뭐.
예. 실습은 아, 자동차 운전 학원하고 조인을 해가지고 이제 교육을 하는 거야, 운전들을.
네.
근데 쉽게 말하면은 음, 버스는 한 대고, 버스는, 음, 버스는 한 대가 될 수도 있고, 많으면 두 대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교육생이 얘를 가정을 해가지고 신규 교육 같은 경우는 한 이백오십 명씩 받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도 예를 들어가지고 백 명이 교육을 한다 그러면은 버스 한 대 가지고 이틀 동안에 백 명이 타, 타면은 그냥 운전석 구경이나 하는 정도가 될지, 운전대는 한 십 분 정도 잡아볼 시간이 될지 그런 정도 때 예상 예상.
네.
음, 음. 어쨌든 수료를 하면 돼요. 이거나 이거든. 근데 이것도 이것도 지금 뭔가 확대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잖아, 내가.
네.
교육을 해야 뭐 가서 하지. 네. 세 번째 방법이 그러면은 지금 버스 경험이 없잖아요.
네.
일단은 여기서 연수를 받고 여기 날짜가 확정이 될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야.
네.
연수를 받고 또 준비를.
먼저 연수 받으면 안 되지요.
음, 그러니까 그건 본인 자유란 말이야.
예, 교육은 먼저 받고 연수 받는 게 좋죠.
그러면은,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건 본인 자유야. 왜냐? 어, 그 말도 맞아. 그래서 여기 날짜가 확정이 될 때를 기다렸다가, 어, 그때 와서 등록을 하고 교육을 받고 잠실교육도 받아도 되고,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오늘 취업을 나가는 두 사람이 있어요.
네, 네,
일 년 안 된 사람들이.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미리 나갔어. 두 사람보다 먼저 나갔어요. 근데 일 년이 안 됐어도 운전만 잘하면은 보내라는 회사도 있어요.
음,
그런 회사는 무슨 이유냐?
네,
잠, 자기네들이 교육을 시키고 있다가 잠실 교육이 확정이 되면은 가서 교육을 받고 오면 되지 않느냐 이 얘기야. 아, 그러니까 그 나머지 잠실 교육 일정이 확정이 돼서 시작을 해도 되고, 미리부터 교육을 받고 서류도 한 열 가지 준비해야 되니까 서류 준비하는, 지금 버스 자격증 그런 건 다 있어요?
네.
어, 언제 탔어요 자격증?
한 열흘 조금 더 됐어요.
음, 잘했네. 요즘에도 시험은 계속 보는 거지, 자격증 시험은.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잠실 교육이, 다시 얘기하지만은 잠실 교육 일정이 확정이 되면은 그때 가서 시작을 해도 되고, 그죠?
취- 취업해갖고 연수한 다음에 회사 들어가갖고,
음, 음. 지금 오늘 취업을 나가는 두 사람처럼 미리 연수를 받고 있다가 또 혹시 알아요?
음, 네,
일 년 안 돼도 운전만 잘하면 보내라는 회사도 있으니까 지금 두 사람이 그런 케이스야.
음,
같이 연수를 받은 사람들은 이미 다 나갔어. 한 일, 이 주 전에.
아, 네, 네,
뭐 몇 달 전에 나간 건 아니야. 여기서 교육 받은 게 지금 이경렬 씨가 여기서 교육 받은 게 한, 한 이 주 전인가?
일주일.
일 주에서 이 주 전이란 말이야. 근데 일주일 전에 나갔어. 일 년 이상 된 사람들은 좀 더 빨리 나갔어. 한 일주일 빨리 나갔어요. 근데 지금 다행히 두 사람이 오늘 면접을 보러 간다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도 되고, 이게 본인이 기다렸다가 잠실 이제 이게 교통행안 전화번호 저기 있으니까 본인이 수시로 확인하면 돼요. 음, 교육 일정이 확정이 되면은 이것도 본인이 가서 접수가 안 돼.
네,
어디를 통해야 되냐? 버스 회사를 통해야 돼. 버스 회사.
네,
응. 버스 회사는 바로 또 접수가 안 돼. 버스 회사는 마을버스 조합을 통해야 돼. 명단 취합을 해야 돼.
네, 네,
마을버스 조합에서 교통행안으로 다 접수를 하는 거야.
네.
어, 오케이?
네,
우리가 이걸 강력하게 이렇게 해라고 강요는 못해. 왜냐?
어, 다행히 일 년이 안 된 사람도 보내라고 해서 다행히 취업을 나가지만은 여기 오는 사람들은 바로 연수 끝나자마자 바로 취업을 나가길 원한단 말이야. 일 년 이상 된 사람들은 막 바로바로 나가는데 두 명이 막 답답하니까 집에서 막 한 이틀, 삼 일 간격으로 전화하는 거야, 나한테. <laughs> 답답하잖아. 어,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들이 잘 알아서 판단해. 내가 설명은 정확하게 다 한 거야. 하성 교육장은 저기 교육도 실기 교육도 시키고 다 좋은데 이게 접수하기가 너무 힘들어. 우선 접수를 안 받아. 그리고 접수를 해도 어,
그러니까 내가 이 뒤져보니까 이거 무료가 아니라고 그러던데.
무료야, 무료.
음,
아니, 돈을 내라면 내지. 그 돈이 문제가 아니잖아.
염려했던 그거야.
여기 취업하러 왔는데 돈이 문제가 아니거든.
염려했던 그거야.
무료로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야. 빨리 교육을 받아서 취업하는 게 더 중요한 거야. 무료는 무료인데 돈을 내래도 내지.
예.
뭐 취업한다는데 뭐 돈, 뭐 몇, 몇 천만 원 몇 억 내라고는 안 할 거 아니야. 자, 더 이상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다 했죠, 설명?
그러면.